大家好. 이제 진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공부에도 봄날처럼 따스한 기운이 돌아서 음, 성적이 쑥쑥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조하고 그다음에 문장 한두 개 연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 복습하는데 도움되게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한국어는 중국어 발음 안 되는 게 없어요. 예, 어떻게 보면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한자를 좀 아시잖아요. 물론 간체자가 이제 많이 변형이 되어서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번체자 옛날에 한자 그대로 쓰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서양 학생들은 제일 힘들어하는 게 한자 쓰는 거 되게 힘들어해요. 우리는 또 이제 성저가 안 돼서 좀 힘들어하고. 근데 이제 회화는 서양 학생들이 좀 우리보다 유리하고요. 글자 쓰고 이러는 거는 우리가 좀 유리해요. 근데 사자성어도 어떤 건 좀 뜻이 좀 완전히 다른 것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중국어는 그러니까 기존에 알고 있던 그 번, 번체자라 해서 이제 대만에서 쓰거든요. 근데 그 번체자보다는 간체자, 우리 이제 북경 거기서 쓰는 걸 쓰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게 지금 보통화를 배우면은 그 중국이 남방에 이게 시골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 중국 이 남방 사람들보다는 이제 중국어를 더 잘하는 게 돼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정말 명심하셔야 될 거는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좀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토끼와 거북이에서 거북이가 이겼잖아요. 그리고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거 꼭 생각하시면서 볼펜 물고 거울 보고 녹음해 보시고 그룹으로 스터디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거 단어 몇 가지 또 연습해서 음, 한번 어떻게 되나 볼게요. 그 권설음이 좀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슬, 슬 이렇게 슬 하면은 혀가 딱 말리잖아요. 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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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 하면은 혀가 떠요. 그러면 이게 이제 권설음이가 되는 거죠. 여기 성모고 운모고 성조라 그랬잖아요. 오늘은 좀 권설음도 좀 들어가는 걸로 넣었어요. 그리고 우리 또 발음 어려운 게 성모 중에서 H하고 F 어렵다 그랬잖아요. 뭐 M은 이거는 이제 비음이긴 한데 음 이렇게 하면 저절로 비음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 F 발음하고 H 발음은 좀 신경을 좀 쓰셔야지 돼요. 특히 F 발음은 그 독학 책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어느 책에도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해석해 놓은 게 거의 아직은 없어요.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F 발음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윗입술을 뗀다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아랫입술을 윗니 끝에다 이렇게 대는 거. 근데 그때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살짝 대는 거. 그거만 하시면 돼요. 근데 F 발음이 의외로 잘 안 되고 보통 책에서 이거를 펀이라고 해놓거나 아니면 펀이라고 해놨는데 이 F 발음에 대한 우리 한글 표기는 제가 보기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이 펀에다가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점을 찍는다든가 아니면 F에다가 뭐 이렇게 해놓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아 이게 F, 그러니까 히읗 발음도 아니고 피읖 발음도 아니구나라는 걸 표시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 H 발음은 그냥 히읗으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서 하시면 되고, 그다음 성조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일성 도레미파솔 이렇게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자기 말보다 한 옥타브 높게 항상 하셔야지 돼요. 그럼 이거 제가 이번 시간에도 또 그려놨는데요. 일성은 반드시 마 이렇게 하셔야지 돼요.
뭘 하나 하고.
마 이렇게 했는데 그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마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의 이 평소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크게 연습하셔야지 돼요. 일성을 많이 연습해 놓으시면은 사성도 저절로 돼요. 사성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폭포에서 물 툭 떨어지듯이 마 이렇게 하시라 했잖아요. 이성은 여기 가슴께부터 이렇게 올라간다죠. 마. 그러니까 이성하고 삼성은 끝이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이성은 그냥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좀 높게 올라간다. 그 다음에 삼성은 끝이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더 낮게 시작해서 아주 한번 내려갔다 이렇게 휘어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성은 어떻게 해요? 마. 삼성은 마 이렇게 하고, 일성을 우리 평상시대로 마를 시작해 놓으면은 마 이렇게 해야지 되니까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일성을 항상 우리 말 옥타브보다 하나 높게 시작해서 하시면 돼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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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경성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살짝 붙이기만 하면 된다. 마, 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마마가요, 마 이렇게만 해도 엄마라는 뜻이 되긴 돼요. 그다음에 또 뭐 다른 뭐 양 뭐 이렇게 그런 말도 해서 엄마라는 말도 있고 어머니라는 말도 있긴 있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이제 성조 연습하고 이거 할게요. 이거는 뭐냐면 이 티엔에서 이, 이 에이엔은 중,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그냥 하면은 이거는 티읕이잖아요. 이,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해서 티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것만 좀, 좀 다른 면이 있어요. 이거 N으로 읽으셔야지 돼요. 이렇게 왔을 때는. 이거는 씨에이치는 슬슬슬 슈 해서 뜬 상태에서 슈 하잖아요. 슈. 그 다음에 치읓에다가 운, 춘. 그럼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춘, 티엔. 이건 라, 이건 아이, 라이, 리을에다가 아이, 라이. 이거는 리을에다가 으, 어, 러 그러면 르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거를 빨리 해서 해야 되니까 春天来了 거기다 성조 있다 그랬잖아요. 추, 추, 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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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 이거는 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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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일성이니까 어떻게 해요? 춘 이렇게 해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자기가 자기가 낼 수 있는 성조의 최대한 높이로 해서 춘 이렇게 해보세요. 그냥 춘, 이게 혀끝을 우리는 쉽게 얘기하면은 이 혀끝이 그냥 이, 이 윗니 뒤에 와가지고 춘, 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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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치, 치, 춘 이렇게 해보세요. 춘 일성이니까 춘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춘, 티, 그러니까 티, 티는 어떻게 해요? 티귿이 더, 터, 그 윗니 뿌리에 단다 그랬잖아요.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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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티. 그래서 중국어가 어떻게 들으면 이렇게 월월월 이렇게 이렇게 뭐 해서 들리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말처럼 이렇게 끝에서 나는 게 아니라 이게 윗니 그 뿌리에서 발음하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것도 천천히 터, 드, 너, 떠, 러 이렇게 연습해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혀 이렇게 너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윗니 뿌리에다 대가지고 하라 그랬잖아요. 그 연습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기초를 충분히 이렇게 해놓고 하시면은 이게 빠르게 쉬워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지루할까봐 단어부터 시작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중국어는 좀 그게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기본적으로 성모, 운모, 특히 성조를 설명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하나만 가지고, 이거 할, 그걸 제대로 하려면 이 하나만 가지고 한 시간씩, 한 시간씩, 한 시간씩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험한 바에 의하면 성모, 운모, 성조 확실히 한 다음에 이렇게 단어 들어가는 게 좀 빨라요. 근데 하도 지루해서 제가 이제 이걸 지금 바꿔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끝에 시간에는 다시 이제 운모, 복운모 마저 할 거예요. 다시 한번 이거 해볼게요. 春天来来 어떻게 해야 돼? I 이렇게 해보세요. I, I 거기다 라 해서 来, 来, I, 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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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来 이렇게 끝을 올리셔야지 돼요. 근데 그게 어떻게 올려요? 이렇게 휘는 거 없이 그냥 바로 직선으로 来 이렇게 올린다 그랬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来 이거를 그냥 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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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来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来 그래서 이렇게 자기 스스로 올리세요. 이렇게 녹음 꼭 해보세요. 그럼 이 앞에 거는 어떻게 해요? 일성이잖아요. T, N, T, N 아니에요. T, N 아니고 이거 T, N으로 꼭 읽으셔야지 돼요. T, N 아니에요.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春天来경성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거 리을에 러에다가 그냥 으어, 르어, 르, 러, 르어, 르어, 러, 러, 러. 그러면 春天来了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春天来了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해석은 이거는 봄춘차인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다음에 天 이거는 하늘이라는 뜻인데 이 天气 이렇게 하면은 천기잖아요. 이게 날씨라는 뜻이에요. 天气很好. 오늘같이 이제 날씨 좋으면 天气很好 이러면 아 오늘 날씨 좋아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天이 하늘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요 글 자체가 봄이라는 뜻이에요. 봄. 우리는 봄을 그냥 춘이라고만 쓰잖아요. 근데 여기는 봄이, 봄이 물론 춘 하나라도 쓰이지만 봄이 왔어요. 이게 해석이 뭐냐면 봄이 왔어요예요. 지금 봄이 왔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면 예를 이제 이렇게 만나면 你好，春天来了。你过得怎么样？你学习怎么样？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你好 하면 아, 안녕하세요. 봄이 왔어요. 春天来了 이렇게 하시면 돼요. 春天来了. 그냥 이렇게 한국 중국 사람들 얘기하면 春天来了 이렇게 하면은 성조 느껴지시나요? 그렇게까지 되려면 이걸 하나하나 열심히 하셔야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이거 이제 이거 하기 전에 이거 앞 밑에 거 먼저 할게요. 어, 지난 시간에 你好 배웠잖아요. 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헤어질 때 보통 再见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再见이 보통 사람들이 再见,再见,再见,再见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이, 이 제 빠르면은 혀끝이 윗니 뒤에가 다, 윗니 끝보다는 이제 끝, 제가 지난 시간에 끝이라 그랬는데 제가 얘기한 끝은 사실은 이제 윗니 뒤쪽을 얘기한 건데요. 거기다가 혀끝을 이렇게 대보세요. 예. 거기다 I잖아요. I. 再,再 이렇게 해보세요. 再 거기다 성조가 몇 성이죠? 사성이죠. 사성은 성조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폭포에서 물이 툭 떨어진다. 폭포에서 물이 어떻게 떨어져요? 툭 떨어지잖아요. 再 이렇게 해보세요. 再 해보세요. 再. 그 다음에 이게 어렵잖아요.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읒에다가 이에다가 안이잖아요. 그럼 지안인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거 지안 아니고 지엔으로 읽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거기다 성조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지읒에다 이안, 이안 아니고 이엔, 근데 지엔, 그래서 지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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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再见,再见,再见 거 성조 넣어서 再见 이렇게 하시면 돼요. 再见. 여러분 한번 이 再见은 의외로 잘 안 돼요. 그냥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잘 안 돼요. 再 해보세요. 再见, 见, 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안녕, 잘 가, 또 만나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이거 좀, 이거 좀 어렵죠.
중국어 처음 배울 때 사람들이 이거 우스갯소리 잘 많이 쓰는 거 아시죠? 이거 그냥 바로 제가 읽어볼게요. 읽어보세요 한번. 이거 F 발음 어떻게 하라고 했었죠? 그 입, 윗입술을 떼고 그 다음에 아랫입술을 윗에다 살짝만 대라 했잖아요. 판 이렇게 안이니까 안이니까 판. 그다음에 성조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판 이렇게 해야 되죠. 판, 판, 판 이렇게 되죠, 그죠? 그다음에 니는 되죠, 그죠? 니, 니 삼성이니까 니. 이거는 어떻게 하라 했어요? 슬슬슬슬슬슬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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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라 했죠. 출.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니, 출 되시죠? 니, 출. 그 다음에 판. 이게 한꺼번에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처음 공부하실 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띄어서 하신 거예요. 이렇게 판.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니, 치, 판 되죠, 그죠? 니, 치, 판. 여기가 처가 안 돼서 여러분들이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발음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실 해보자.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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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약간 띄우고 하시고, 그다음에 니는 어려울 거고 이거는 F. 그다음에 이것도 되잖아요. 리을에다가 으얼, 르얼, 르얼, 르얼을 빨리 해서 러 되잖아요. 르얼, 르얼, 러. 그다음에 마. 둘 다 경성이니까 그냥 러, 마, 러, 마 이거는 별 문제 없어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한번 해볼게요. 니, 치, 판, 러, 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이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똥하오가 여기는 동그라미잖아요. 동그라미. 우리는 이 점 하나 찍거든요. 근데 여기는 동그라미 찍어요. 그리고 이 경성 표시는 이게 아, 일성, 이성, 삼성 표시는 아, 지난 시간에 이제 설명은 좀 못 드렸는데 일성은 옆으로 그냥 이렇게 한 표시고 이성은 올라가게 표시하고 삼성은 이렇게 이렇게 휘게 표시하고 사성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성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삼성은 사성은 위에서 내려오고 경성은 점이에요. 근데 이 경성 점 표시를 인쇄할 때는 어떤 책에서는 여기 점으로 찍는 책도 있고 이게 생략이 돼요. 그러면 아 이게 경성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단어인데도 경성으로 변할 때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어떤 책에는 뭐 misprint일 수도 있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경성인 경우도 있는데 경성은 하여튼 책에 나올 때 점을 찍거나 없으면 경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문장 부호의 끝은 동그라미고. 그럼 이거 이거 되게 어려운 문장인데 이렇게 하나씩 따져서 하면은 음 어렵지 않아요. 你吃饭了吗 이렇게 하거든요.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이렇게 해요. 你吃饭了吗 식사하셨나 하잖아요. 你는 당신, 吃 먹다, 饭은 밥이잖아요. 그러면 你吃饭 여기까지만 하면은 你吃饭 그러면 당신은 밥을 먹는다예요. 근데 了吗 이거는 의문조사 붙고 이거 어기조사 붙고 그래서 이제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그러면 우리가 들을 때는 굉장히 이상하게 들려요. 근데 이건 따지고 보면 그렇게 들, 그렇잖아요. 그죠? 你吃饭了吗 이거예요. 你吃饭了吗 이렇게 하면 돼요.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한 거 아시죠? 천천히 정확하게 하늘 아래 매일어다 토끼와 거북이 녹음해보고 그룹으로 공부하시고 매일매일 조금씩 하시고 그러면 돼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